성도 여러분, 주님의 인도하심과 은혜 가운데서 오늘 하루도 잘 보내셨습니까? 이렇게 주 안에서 만나게 되어서 반갑습니다. 늘 말씀 안에 거하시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평안한 저녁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대교리문답 제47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잉태되어 태어나실 때 자기를 어떻게 낮추셨습니까? 답입니다. 그분은 영원전부터 아버지의 품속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셨으나 때가 참에 기꺼이 사람의 아들이 되셨고 신분이 낮은 여자에게 잉태되어 출생하셨으며 보통 이상으로 여러 가지 비천한 상태에 처하셨습니다. 그것을 요한복음 1장 14절과 18절에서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누가복음 1장 48절에서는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갈라디아 4장 4절에서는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잉태되어서 태어나실 때에 바로 이와 같이 낮추셨습니다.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고 비천한 여자에게서 태어나게 하셨고 태어나신 자리도 말구유에서 태어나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렇게 낮아지심은, 태어날 때부터 낮아지심은 바로 우리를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사랑, 그분의 은혜, 그분의 구원하심에 늘 감사하고 그분의 그 놀라운 사랑과 구원의 은혜를 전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